아, 차가! 다 젖었어! 그런데 여기는 오리진 휠? 정말 오리진 휠인 거야? 대체 어떻게... 방금까지 동굴 아니었는데?
방울 씨가 호수를 통해 보내줬어요. 물웅덩이로 이동하는 방식인데 함선에 출구가 될 물웅덩이를 만들어 뒀거든요. 그래서 다 같이 돌아오기로 했는데.
에리야.
어떡하죠, 저수지? 방울 씨와 떨어졌어요. 이런 적 한 번도 없었는데 같이 있고 나서는 정말 단 한 번도. 전부 제 탓이에요. 방울 씨는 싫어했어요. 저 산에 가는 걸, 대양왕과 싸우는 걸. 그래서 몇 번이나 말렸는데 돌아가자고 했었는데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고 제가 바보같이.
진정해. 일단 내 말 좀 들어봐, 에리야. 방법이 있을지도 몰라. 방울이를 구하러 갈 방법이.
방법이 있다고요? 방울 씨를 구하러? 뭔가요? 알려주세요, 저수지. 제발 부탁드려요. 이렇게 빌게요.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테니까.
아이, 바보야! 왜 무릎을 꿇고 그래! 당장 일어나! 네가 그러지 않아도 알려줄 거야. 그동안 걔한테 도움을 받아온 게 얼만데. 아니, 그런 걸 떠나서 친구잖아. 같이 심부름꾼 일을 해온 동료잖아. 그럼 당연히 구하러 가야지. 그러니까 당장 털고 일어나. 눈물 뚝 그치고.
아, 알았어요. 미안해요, 저수지.
그러니까 나한테 미안해할 게 아니라... 아휴, 방울이가 너한테 가족이긴 한가 보다. 이렇게까지 흐트러지는 걸 봐서는 말이야.
그래요. 가족이에요. 방울 씨야말로 저한테 처음으로 생긴... 그러니 반드시 구해오겠어요. 방법을 알려주세요, 저수지.
응, 알았어. 설명해줄게. 이게 무슨 원리인지는 나도 모르겠는데 예전에 내가 만들어줬던 옷 말이야. 그 옷의 주인에 너뿐만 아니라 방울이도 포함이 되는 건가 봐.
너희 둘이 합체를 했으니까 하나로 취급된 건지는 몰라도 하여튼 그래. 근데 지금은 둘이 떨어져 있잖아. 하나여야 할 옷의 주인이 둘로 나뉘게 된 거지. 그쯤 되면 견디지 못하고 찢어질 법도 한데 내가 만든 옷이 워낙 질겨서 말이야. 다시 하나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어. 둘 사이의 연결이 끊어지지만 않았다면.
연결. 그래요. 아직 저희가 온 호수가 남아있어요. 제가 다룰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, 일방향일지 쌍방향일지도 알 수 없지만.
그거면 돼. 일단 연결만 되어 있으면 옷이 알아서 방울이에게 데려다 줄 거야. 그러니 갈 거라면 서둘러. 물웅덩이가 줄어들고 있어.
네, 고마워요, 저수지. 당신은 정말 최고의 재봉사예요. 인연을 이어주는 옷을 만들다니. 당신의 가족으로서 정말 자랑스러워요.
기운 다 차렸나 보네. 평소 입버릇이 나오는 걸 보니. 됐으니까 잘 데리고만 와줘. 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. 아, 물웅덩이가! 애리가 들어가자마자 확 줄어들었어. 시간이 가면 더 줄어들 텐데. 애리야, 늦지 않게 돌아와. 방울이랑 같이.